안녕하세요. 농부의 아침입니다. 오늘은 농부가 모내기로 왔습니다. 지금 이 기계 싣고 모내기 하고 있습니다. 방금 요 한 도가리 모내기 마치고 나왔습니다. 다른 포장으로 이동합니다. 제가 사용하는 기계는 LS LV630D 디젤 엔진입니다. 디젤 엔진 모델입니다. LV630 6조식입니다. 지금 산지는 한 5년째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직 기계에 뭐 아무 이상 없습니다. 보시면 그 제초제 살포기도 달렸고, 그 다음 동시 비료 살포하는 측조 시비기도 달려 있습니다. 여러 가지 기능이 있지요. 기능이 다양합니다. 복잡하고. 여기 측조 시비기입니다. 이거는 비료 넣는 통입니다. 비료 넣어 가지고 이양과 동시에 비료를 뿌리고, 저기는 제초제를 살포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계 키를 키면 이렇게 불이 다 들어옵니다. 비료, 뭐 자동서래, 뭐 자동서래도 있고 식구도 있고 다 있습니다. 이렇게 요새는 뭐 다 앉아 손으로 다 합니다. 자동입니다. 그 다음 뭐 마크, 오토마크, 저쪽에 화살표도 있고 유리 표시, 기름이 얼마 있다는 표시. 요 제초제 ON이라는 건 제가 깜빡하고 이 제초 시동문 걸기 전 제초제 이거 버튼을 올려줘야 되는데 안 올리고 하는 경우가 있어 가지고 제가 이렇게 적어 놨습니다. 적어 놨고 이래 합니다. 다른 포장으로 이동해서 모내기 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대충 이렇게 생겼습니다. 햇빛 가리개도 달아놨고 해놨습니다. 일판 포타에 싣고 이렇게 이동하고 있습니다. 예, 비료도 이렇게 붓고 모도 적재하고 저기 제초제 붓고 있습니다. 제초제도 붓고 지금 출발 준비를, 모내기 준비를 했습니다. 비료 보이시죠? 모 적재하고 풀약 넣고 저렇게 출발할 겁니다. 예, 모내기를 시작했습니다. 지금 보면 뒤에서 신기 봅니다. 숫골은 좀 잘 생겨나네. 옆에는 지금 논에는 모낸지가 좀 오래돼가 팍근해가 뭐가 좀 새파랗게 자리를 잡은 것 같습니다. 오늘 좀 모내기가 늦습니다. 오늘 제가 모내기 하고 예, 이양하고 뒤에 모니터 보시면 지금 자동 식구, 그리고 화살표가 하나 보일 겁니다. 화살표는 저기 마크를 하고 있습니다. 저쪽에 줄을 긋고 저쪽에 줄을 끄고 있습니다. 저거는 앞에 노란 마크하고 나중에 올 때 맞춰서 줄을 맞추는 겁니다. 여기 줄을 긋고 이렇게 모를 심고 있습니다. 요 기계는 핸들만 꺾으면은 자동적으로 식구가 상승하고 유압이 상승하고 식구가 멈춥니다. 다시 핸들을 풀어주면은 식구가 내려가고, 유압이 내려가서 식구가 다시 모를 심기를 시작합니다. 요새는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옛날에는 일일이 유압을 꺾고 들어 올리고 뭐 이런 식으로 식구를 끊어가 들어 올리고 이런 식으로 했는데, 지금은 뭐 그냥 자동적으로 핸들만 돌리면 식구가 끊기고 유압이 상승하고 이랬습니다. 또 핸들을 풀어주면 자기가 알아서 내려가서 또 모내기 이양을 시작하고 이랬습니다. 지금 모가 없다고 모 보급해라 불이 들어오는데 이게 모가 한 번씩 겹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불이 지워졌습니다. 여기 다 오면 핸들만 이빨 꺾어주면은 자동으로 올라옵니다. 여기에 식구가 끊기고 심으면 되고, 다시 핸들을 풀어주면은 식구가 내려갑니다. 그다음 이양을 탁 하면서 시작합니다. 지금 보시면 노란 마크하고 앞에 줄 끈 거하고를 맞춰 가지고 갑니다. 그러면은 그 줄이 맞아지는 거죠. 지금 심어놓은 거 보이시죠? 식구 잘 심겼습니다. 식구가 대체적으로 잘 심기고 있습니다. 오늘 농부가 지금 모내기를 한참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 이양이는 비료도 뿌리고 제초제도 뿌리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농부가 모내기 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쁘게 잘 꼽히고 있죠. 이상은 농부가 모내기 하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농부의 아침이었습니다.